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의 제자들은 길에서 겪은 일과 빵을 떼실 때 그분을 알아보게 된 일을 이야기해 주었다. 그들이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서시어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은 너무나 무섭고 두려워 유령을 보는 줄로 생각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왜 놀라느냐? 어찌하여 너희 마음에 여러 가지 의혹이 있느냐? 내 손과 내 발을 보아라. 바로 나다. 나를 만져보아라. 유령은 살과 뼈가 없지만 나는 너희도 보다시피 살과 뼈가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그들에게 손과 발을 보여주셨다. 그들은 너무 기쁜 나머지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라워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여기에 먹을 것이 좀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구운 물고기 한 토막을 드리자 예수님께서는 그것을 받아 그들 앞에서 잡수셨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전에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말한 것처럼 나에 관하여 모세 율법과 예언서와 시편에 기록된 모든 것이 다 이루어져야 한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을 여시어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다. 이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는 고난을 겪고 사흘 만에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야 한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부터 시작하여 죄의 용서를 위한 회개가 그의 이름으로 모든 민족들에게 선포되어야 한다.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평화를 빕니다. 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어떻게 보면 그죠? 인간적이지가 않습니다. 그죠? 오늘 상견례로 제자들을 만나면서 첫인사를 뭐라고 말씀하시죠? 평화가 너희와 함께. 이 인사 말씀이 어떻게 보면 인간적이지가 않은 거죠. 인간적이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이런 제자들과의 이렇게 재회 순간에. 저 같으면 이렇게 하겠어요. 첫 번째, 유다 어디 있어? 어? 유다 어디 있어? 배신자 유다 어디 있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두 번째, 베드로, 일로 와. 네가 더 나쁜 놈이야. 어떻게 네가 세 번이나 나를 모른다고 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요, 제자들 다 이렇게 무릎 꿇게 해놓고, 그죠? 일장 연설을 하겠죠. 최후의 만찬 때 너희들 밥 먹을 때 내가 다 그때부터 다 알아봤다. 응? 어떻게 나를 두고 그렇게 다들 하나같이 그렇게 토낄 수가 있어? 아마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결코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먼저 본인 스스로가 먼저 찜찜한, 마음이 찜찜한 그런 제자들의 마음을 다 헤아리시면서 그 죄책감에 빠져 있는, 고개도 못 드는 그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먼저 건네시는 거죠. 그래서 평화가 너희와 함께라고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또한 그러면서도 예수님의 부활은 인간적인 체험이어야 됩니다. 즉, 부활하신 예수님 체험은 상상이나 환시 아니면 어떤 신비한 어떤 체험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에서 이루어지는 생생한 사건, 이것이 예수님 부활 체험입니다. 마리아 막달레나가, 그죠? 정원지기를 통해서 오히려 예수님을 이렇게 알아보게 되는, 처음에는 몰라봤잖아요, 그죠? 근데 이 정원지기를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그런 현존을 이제 깨닫게 되는 거죠. 또 엠마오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길에서 처음 만났을 때 예수님 알아봤습니까? 못 알아봤죠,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부활 체험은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상상이나 어떤 유령 같은 어떤 그런 체험이 아니라 구체적인 내 삶 안에서 내가 이렇게 직접 겪으면서 체험하는 그런 사건인 거죠. 그래서 오늘 복음에도 예수님께서, 그죠? 내 손과 발을 만져보라 그러시고, 그죠? 물고기를 잡수시고, 그죠? 즉 우리의 일상의 그런 사건들 속에서 우리가 체험하게 되는 그런 은혜 체험과 같은 것, 이것이 어떻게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 체험이라는 것입니다. 칼 라너라는 이 현대 이렇게 신학자 중에 제일 이렇게 유명하신 분이죠, 그죠? 이분이 바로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부활 체험은 다른 어떤 것이 아니라 일상의 사건들 속에서 우리가 주님 은혜 체험을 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죠? 내가 어디 가서 정말 부당한 취급을 받아요.
우리 다 자존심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정말 나무 토막처럼, 그죠? 그런 취급을 받을 때, 그런 경우에서도 내가 내적인 동요를 크게 느끼지 않고 내적인 침묵을 유지할 수 있다면, 또 아무런 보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용기를 내어서 나에게 잘못한 이에게 용서를 선택하게 될 때, 또 어디 가서 어떤 인정도 받을 수 없고 이득도 얻을 수 없는데도 불구하고 기꺼이 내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희생을 감수하는 그런 순간, 그런 순간에 우리가 겪게 되는 그런 내적인 그 마음의 변화, 내적인 마음의 기쁨, 내적인 마음의 행복, 바로 이런 것이 일상 속의 부활 체험이요 하느님 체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부활하신 예수님 체험은 두 가지죠. 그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적이지 않으면서 동시에 인간적인 체험 내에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사실 명확하게 따져보면 이 둘은 전혀 다른 게 아니라 같은 체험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는 이 체험이 결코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성경의 말씀을 믿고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고 나 스스로가 부활하신 예수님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서 나의 이웃들에게, 나의 삶의 현장에 내가 용기를 내어 한 발짝 내디딜 때, 그때 비로소 부활 체험이 일어난다는 거죠. 가만히 있는 사람은, 내가 살아온 대로 그대로 사는 사람은 그냥 살아온 그대로 살아갑니다. 다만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부활을 내 마음에 두고서 용기 내어 이런 부활 체험을 향해서 뛰어드는 사람, 용서하기 힘들지만 용서를 선택하는 사람, 어떤 이익이 없어도 기꺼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희생을 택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이 바로 부활 체험을, 부활하신 주님 체험을 하게 된다는 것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인간적이지 않으면서 동시에 인간적 체험인 그런 부활 체험, 우리의 삶 안에서 우리도 하루하루 읽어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